새마을노래 누가 만들었을까요? 땡땡땡 누구일까요? 박진영, 제이와이피일까요? <laughs> 새마을노래 박진영이 만들었다.
근데 너무 이렇게 과격하게 말씀하시는데 저희는 학교 다닐 때 저걸 시험을 봤었습니다.
예.
에?
아, 그래요? 그럼 정답을
아,
예, 시, 예, 저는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.
알고 계시겠네요? 그러면은 저 세대가 아닌 우리 이용수 평론가는
예.
네.
답을 알고 계세요? 뭘까요?
방시혁.
방시혁이 만들었다.
전혀 모르겠습니다.
뭐 방시혁, 박진영, 네, 가수들이 계속 나오는데 누굽니까?
어, 네.
어, 저 노래는 박정희 대통령이 만든 것으로 저희는 예, 알고 시험을 봤습니다.
아, 그래요? 이게 무슨 얘기죠?
네, 이 노래 새마을운동을 앞두고 새마을운동을 진행할 때 요 새마을의 노래로 사용을 하라고 아, 대통령이 당시에 직접 작사 작곡했던 노래입니다.
아, 그래요?
지금도 여러분 혹시 음원 사이트 같은 데 들어가셔가지고 이거를 뭐 스트리밍을 하시는 분들이 뭐 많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 한번 검색을 해서 찾아보시면 지금도 스트리밍 할 때 보시면 노래 만든 사람 이름으로 이 대통령 이름이 그대로 나와 있지요.
네. 어머.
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이천십 년대 초에 한국음악저작권협회에서 한국음악저작권협회 오십 년사라는 자료를 발간했던 적이 있는데 이때 보면 이 저작권에 관한 의식을 좀 고취시키려고 실제로 칠십팔 년도에 저작권협회에서 대통령실로 이 음악에 대한 저작권료로 칠만 육천 원인가를 한번 보내준 적도 있었다라고 합니다.
예. 아, 그래요?
네.
근데 박근령 이사장이 지금 자막에도 나오는데 새마을 노래를 내가 오선지에 옮겼다, 이 얘기는 무슨 얘기인가요?
이분이 이제 회고담으로 들려주신 이야기 중에 남아 있는 것인데요.
예.
이제 노래를 이제 악보로 만들어야 되는데 악보로 만드는 거를 그때 당시에 대통령이 별로 이렇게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흥얼흥얼하는 그 멜로디를 뭐 이렇게 들려주거나 녹음해 준 걸 들려주면 이 박근령 이사장이 그걸 듣고 악보에다가 체보를 했다라는 식으로.
예.